어서오세요. 필휘 주사가게입니다. 저희 가게 찾아오기 힘드실 텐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지나가는데 이상한 느낌에 이끌려 오셨다고요? 아주 특별한 손님이시군요. 어, 저희 주사 맞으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알고 계세요? 아, 맞다. 처음 오셨죠? 네, 여기 여섯 개 메뉴가 보이시죠? 이 중에서 원하는 거 세 개 골라서 받으실 수 있어요. 음, 그럼 손님은 어떤 주사를 원하시는지. 아, 고민 같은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셔도 돼요. 아, 네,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신데 그분의 속마음을 모르시겠다고요? 그럴 때는 주황용액 주사가 진짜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어요.
네, 바로 이 주황용액 주사 이거 맞으시면 됩니다. 저희가 또 특별한 용액을 써서 제조하거든요. 효과가 아주 좋아요. 이제 주사 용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통에 담아드릴 거예요. 어, 지금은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이게 주황색으로 변할 거거든요. 주황색으로 변하면 주사기에 넣어서 놔드릴게요. 이게 평범한 물처럼 보이지만 아주 신비한 효과를 나타내는 물이에요. 이 물을 이 통에 붓고 그 다음 주황색으로 변환시킬 수 있어요. 네, 손님, 주사용이기 때문에 소량만 넣으면 되니까 이 정도만 부어드릴게요. 다른 것도 사용해야 될 게 많아서 양해 부탁드려요. 손님의 기운을 받고 손님의 주문을 받아서 주사용액을 주황색으로 바꿔드릴게요. 주문 같이 외워볼까요? 샬라 뽕빠이. 네, 삼 초만 기다려주세요. 삼, 이, 일. 네, 손님. 주황색으로 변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주사기에 넣어서 네, 놔드릴게요. 근데 손님, 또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이 주사 용액을 주사기에 넣으면 또 색깔이 투명해져요. 네. 색깔이 되게 선호하는 색깔은 아니네요. 제가 당근을 별로 안 좋아해서.
주사 놓기 전에 소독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소독해드릴게요. 네, 손님, 이 주사는 다른 주사들과 달리 아프지 않아요. 신기하게도. 네, 고통 없이 놔드릴게요. 대신 조금 많이 놔드릴 거예요. 많이 아프신가요? 네, 안 아프시죠? 아픈 게 이상한 거예요. 고통 없는 주사. 네, 손님, 다섯 번만 더 놔드리겠습니다. 이게 온몸에 펴, 퍼져야 효과가 있는 거라서 어, 절대 위험한 거 아니고요. 네.
네, 손님, 네, 이제 조금 괜찮으실 거예요. 살짝 졸음이 몰려올 수도 있는데, 네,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혹시나 갑자기 너무 잠이 오거나 온몸이 쑤시거나 그러시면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어, 아직 두 개의 주사를 더 놔드려야 하는데 그 다음으로 원하시는 색이 뭐라 하셨죠? 네. 아, 한번 더 메뉴판을 보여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주황색 용액을 놔드렸으니까 그 사람의 속마음을 꼭 읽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을 안 좋게 악용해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 손님이 좋아하는 분의 속마음만 읽기를 바래요. 네. 아, 그 다음에 고민이 아, 곧 시험을 치신다고요. 네. 그럼 시험 칠 때 제일 중요한 게 기억력 지속 맞으시죠? 네, 그 시험이 언제라고 하셨죠? 아, 내일이요? 어, 내일인데 이렇게 주사를 맞으러 아, 독서실 갔다가 오시는 길에 네. 내일 시험 칠 때를 대비해서 빨간색 용액 주사를 놔드릴게요. 이게 내일 하루만 지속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쓰셔야 돼요. 내일 주요 과목 많이 치시나요? 네, 그러면 빨간색 주사 놔드릴게요. 이것도 제조하는데 좀 걸려서 기다려주셔야 돼요. 이제 멈춰도 되잖아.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마법의 물입니다. 이 통에 들어가서 고객님의 주문 아까 들으셨죠? 그 주문을 외쳐주시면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빨간색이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 고객님의 힘과 고객님의 바램과 그리고 이때까지 공부했던 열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객님의 주문까지 넣어서 또 다시 빨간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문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샬라봉따이. 네, 고객님 삼 초만 눈 감고 계세요. 네, 고객님 이제는 눈 뜨셔도 됩니다. 색깔이 되게 예쁘죠? 빨간색은 제가 좋아하는 색이라서 저도 한 번씩 뭐 기억하고 싶을 때나 아니면 되게 중요한 일을 봐야 될 때 꼭 한 번씩 주사를 맞아요. 네. 이게 아프지가 않아서 혼자 맞아도 괜찮은 주사거든요. 네, 일단은 주사 맞기 전에 또 소독해드려야겠죠? 아까 주사 맞았던 데 말고 다른 곳에 또 놔드릴게요. 소독해드릴게요.
네, 손님, 아까처럼 별로 안 아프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히 눈 감고 계시면 됩니다. 눈 뜨고 계셔도 돼요. 아까처럼 한 십오 회 정도 맞아드릴게요. 지금부터 주사 놔드릴게요. 지금도 별로 안 아프시죠? 아, 조금 따끔하시다고요? 그럴 리가 없을 텐데. 그러면 아프시다니까 이걸 마지막으로 다음 색으로 넘어갈게요. 손님, 아까 거보다 좀 아픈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아까는 조금 간절했는데 시험은 사랑보다는 덜 간절해서 더 아픈 것 같네요. 네. 원래 간절해야 안 아프거든요.
네, 손님, 그러면 마지막 색상은 뭘로 하시겠어요? 아, 저희가 색이 여섯 개나 돼서 매번 까먹으시죠? 그러면 메뉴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네. 아, 처음부터 봐뒀던 색이 있으시다고요? 아, 그러면 굳이 메뉴판을 들고 올 필요가 있었나 싶네요. 네. 아, 장난이에요, 고객님. 고객님, 간이 별로 안 좋으시구나. 음, 대학생이신 것 같은데 평소에 술을 많이 드시나요? 어, 술을 마셔도 간이 안 나빠지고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용액이 있어요. 네, 파랑색 용액. 이 파랑 용액 주사를 놓으면 안 좋은 부분을 더 좋게 고쳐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고객님 앞으로 술 마실 일도 많고 그런데 간 안 좋으면 좀 그러니까 제가 파랑 용액 주사 하나 드릴게요. 네, 이걸 마지막으로 주사 놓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마법의 물입니다. 네, 이 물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고객님을 위해서 써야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파란색이라서 더 많은, 많은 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의 바램과 그 다음에 모든 건강, 앞으로 술 자제하기, 공부 열심히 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문까지. 이제 고객님, 주문 외우셨죠? 네, 그러면 주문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농담이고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샬라뽀빠이. 네, 삼 초 뒤에 눈 떠주세요. 네, 눈 떠주시면 됩니다. 파란색 색상이 되게 이쁘죠? 파란색은 특별히 보너스 차원에서 더 특별한 마법 가루를 넣어드릴게요. 이거 넣으면 고객님이 앞으로 인생을 편하게 사실 수 있는, 마음 편안히 사실 수 있는 그런 가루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같은 파란색이라서 티가 별로 안 나요. 그래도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네, 손님, 이거는 저희가 소독을 생략할게요. 왜냐면 아까 처음에 주황색 뿌렸을 때 그 부위에 발라드릴 거라서 네, 이것도 간절하기 때문에 같은 곳에 발라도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사 놔드릴게요. 이거는 조금만 놔드릴게요. 따끔하시죠? 네, 이거는 조금 따끔한 거예요. 신체 건강을 위한 거기 때문에 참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네, 손님 이렇게 해서 주사 놔드렸고요. 혹시나 음, 통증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좀 부작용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 저희는 항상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 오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고객님께서 오늘 사용하신 용액색이에요. 주사기에 들어가면 다 투명색으로 변해서 조금 신기하긴 한데 신기한 만큼 효과도 뛰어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부작용 있으시면 댓글에 꼭 적어주세요. 네, 가격은 총 싸게 해드릴게요. 가격은 총 칠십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싸게 해드린 거예요. 네, 지금 당장 주세요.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들어오지 마셨어야죠. 특별히 가보를 해드릴 테니까 일주일 내로 꼭 들고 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꼭 부작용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꼭 방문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